어, 나 기분 나빠. 어, 엄마, 근데 이제 다 갔다 가자. 그러니까. 엄마.
아, 진짜요? 어, 그래서 나는 너 보여주고 싶은데 다들 뭐 피곤하다고 그러는 거야.
응.
네가 가자며. 네가 가져가면 가는데 네가 가져가면.
아, 그래, 맛있겠다. 아, 나 이거 끓여갖고. 보러 갈까요? 한번 해봅시다.
먹고 새끼야? 왜 그걸 왜 찍어?
거기 있었네. 하도 날씬해서 안 보이네.
여기 모래가 발이 진짜.
나 손 안 씻었다.
응.
아, 뜨거. 이 정도 단백질도 괜찮겠지?
다 먹어.
아니, 먹을 건데.
근데 너는 어차피 탄수화물 그거니까 나 같은 애나 좀 신경 써야지.
왜? 나도 신경 써야지.
맛있다.
맞아. 급식 스파게티 맛 나, 음, 어쩌나 했는데.
그거 까먹으면 안 돼.
음.
그래. 안 돼. 얼굴이 부어 보이잖아, 지금. 아, 오빠 이거 나왔어, 오빠 입에서.
알아.
뭘 알아?
나온 거.
진짜 오빠 입에서 나온 거야?
응.
나 여기 내 거에서 떨어진 줄 알았는데?
네 거에 떨어진 거야.
아이씨.
뭐 치...
이거는 이미지가 있어. 이걸 사람들이 뒤에서. 어, 진짜 웃겨.
어,
엄마가 의심해서.
안 맞아도 그냥 먹어.
짜잔.
번데기들은 안 먹나? 이거 올갱이가 이렇게 많은데 왜 안 먹었어?
그래요?
독채죠.
그렇죠. 독채 음식이죠.
I look at you and it's easy to see you are that someone I've been trying to meet. I got your number, won't you pick up the phone? Don't leave me hanging on the dial tone. Think back to the night that we met. Jumping in the pool, talk to you, dripping wet. Nervous when I speak, so I trip on my tongue. Never thinking you would be my number one. Nervous when I speak, so I trip on my tongue. Never thinking you would be my numbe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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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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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n your car and we drive to the beach. The sun was setting, it was just you and me. Wind in my hair and the sand in my shoes. Could've chosen anyone, but I choose you. Hop back in your car, top down. There's no
여기 행주 가져갔냐? 뭘 왜 이거 저 가스레인지 닦을
어머.
너가 그건 양양이.
양양이.
<laughs>
엄마. 이, 이, 이.
그건 양양이, 이건 콩떡이. 이름이 다 있어. <laughs> 양양아. <laughs>
나가. 일로 와봐요. 와, 진짜 귀엽다. 어. 아, 내쳐준 거구나. 괜찮아, 괜찮아.
네요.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 집게하고 장갑 있으니까요.
아, 네.
먼저 사용하세요.
네.
맞아.
아, 그 내가 피하다가 차에 칠 뻔했다 했잖아. 도로가로 뛰쳐내려가가지고 진짜로 버스 기다리다가 거기 버스도 잘 안 오는 거 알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그래가지고 차에 칠 뻔했는데 며칠 있다 기사가 난 거야.
어.
진짜.
진짜 개싫어.
나는 세상 망한 줄 알아. 진짜 세상이 멸망하는 줄 알았잖아. 쟤네 때문에. 그 공사장 있었잖아, 향동에. 거기에 무슨 벌, 쟤네가 다 붙어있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거니까.
주, 나 그때 나도 생각.
안 무섭지. 얇은데.
야, 사람들 자꾸 윙윙윙윙 그래.
열 마리가? 열 마리가? 나 그거 안 돼.
어, 열 마리가.
정신병 걸려.
새 열 마리, 모기 열 마리.
모기 열, 바퀴벌레 열 마리인데 나랑 가까이 있어?
어.
아, 그거 오바지. 그건 걔네가 낫지.
주인장만 모르는 유- 브이로그.
주, 어, 주인장. 아, 나. 야, 여기 골뱅이 많이 넣어준다.
그니까.
골뱅이. <laughs> 전혀 초점 안 잡힘. 다시. 여긴가? 골뱅이. 냠냠냠.
어어.
잡힌 것 같기도.
난 잘 안 보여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 형님도 내가 일부러 일단 인스타 연락처 알려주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아. 음, 왜냐면 이상하게 존나 많아. 음, 남자끼리 엄청 많고. 음, 이쪽 저 눈치 먹어요, 눈치 먹어요. 응? 야! 야, 어떻게 영선아. 근데 들어간 거 아니겠지? 주, 여기서 죽은 거 아니야? 나 진짜 심장 뛰어. 나 어떡하지? 죽여버리자. 죽인다고? 진실 안에 있었어. 죽는 게 낫지, 죽여버리는 게 낫지. 살아서, 네, 아니, 아니. 아, 눈물 나. 아, 잠깐만. 나 지금 웃을 일이 아니다. 아, 여기 있는 것 같아. 얘 같아, 얘.
아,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 아.
선생님. <laughs> 너무 지쳤어.
안 보일 거야, 거기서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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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여?
아, 하이. 아쉽.
진짜 에바지.
이제 그녀가 주인공입니다.
뭘 발라야겠다.
<laughs> 저는 분량을 뽑았습니다.
이, 입술 발라야겠다. 입술을 한번 바를게요.
감사합니다.
비 와서 안으로 들어오나 봐요.
아, 비 와서 이리 들어왔구나, 진짜.
응, 근데 지금 비가 안 오니까.
이게 비가 비를 좋아한대. 비 오면 가물어서 생긴 거랬는데?
응. 나 돌아버려. 너 어디야?
아유, 걸러질 때는 진짜 인간데.
어, 벌써 없어졌다, 근데?
어, 올라면 한 열 개를 둘러!
아니, 그리고 모기 깊, 벌레 깊이 뿌리고 와야 돼.
야, 둘러! 뿌리고 팔찌 차고 <laughs>
왜? 낮잠 자는 양양이. 에이, 에이, 싫어. 아이, 귀찮아. 아이, 귀찮아.
든든하다. 얘만 있으면 돼, 나는.
절로 옮겨야겠다. 어. 바다, 바람이 여기로 간다. 근데
요즘 사람들은 어, 나 왜 이러지? 아니야, 아닐 거야. 이런 이 생각한다. 약간 이런 거 같아.
나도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
후후 후.
아, <laughs> 사진 귀여워. 찰칵. 카메라 갖고 오기. <clears throat> 도메이루 사무에.
네.
그래? 그래서 내가 브이로그 찍는 사람도 안 트긴 하, 하긴 하더라. 조심하긴 하더라. 입으로 불러. 잠깐만 딱 딱 딱 아,
파수.
얼마나
저기요. 딱 저 안 먹는 거요? 여기서 이거요.
음.
<laughs> 근데 막 잡아.
응. 이거 안 먹고?
싫어. 너 알곱창? 다 줘. 그리고.
근데 일 등 종이.
스스스스 번호바. 스스스스 번호바. 는 따까바 아왜 안 찍어.
세 개 아니에요? 그래요? 그러면 사천 원을 내가 줘야 돼.
청순 가련 스타일 나오는데?
아, 산책에 얘기를 하지. 근데 여기는 세 개로 적어놨는데? 내가 세 개 준 것 같은데. 나갈 때마다 체크를 하는데. 네.
주인장 어디 갔어, 주인장?
여기요.
주인장 와야죠.
깻님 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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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괜찮아. 어때? 네, 감사합니다.
네.
아까 그 증거 인멸했지.
<laughs> 알았어, 아직 안 닦여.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저기 저기 옮길까? 여기 진짜 술 도둑이야.
저희 집에 안 보내시려고.
야, 야, 먹방, 먹방 같아, 지금 이거.
백합이고요.
곱창이에요.
제가 먹고 싶었던 백합 보세요. 곱창 보지 마세요. 오른쪽 보세요.
너무 맛있다. 생각했는데? 어.
음. 음, 좋아.
재미없게 부른 사람 누구야?
세영에게 몰매를.
아우.
내 세영에게 몰매를. 큰일 났어요.
얘에게 몰매를.
세영에게 몰매.
응.
상추 하나 먼저 먹. 버릇없이 감이. 태양이 조금 더 먹어라. 남겠네.